제십이 장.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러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안녕하세요. 큰숲 가족 여러분, 매일 말씀의 김예찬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요한복음 십이 장이 시작됩니다. 지난 십일 장에 있었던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뒤로하고 새로운 이야기가 쓰여집니다.
여러분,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여러분, 이제 유월절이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베다니에 유월절을 지키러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유월절이 되면 이스라엘에 있는 유대인 모두와 이방에서 거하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전부 다 예루살렘으로 유월절 명절을 지키러 오는, 어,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루살렘과 가까운 걸어서 갈 수도 있는 위치인 이 베다니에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이곳은 우리가 지난주까지 봤던, 아니 이번 주에 봤었죠. 이번 주에 봤었던 이 부활 사건의 주인공인 나사로가 있던 곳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서 이 절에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했습니다. 여러분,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자신의 오빠를 그리고 자신의 아들을 살려준 이 나사로의 온 가족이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를 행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아는 자 중에 있었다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그 주제이기도 하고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의 본문인 이 마리아의 향유옥합을 깨뜨린 사건이 여기 나옵니다. 삼 절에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여러분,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이 놀라운 일을 주님께서 행하셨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반응하기 위해서 마르다는 일을 했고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거했고, 세 번째 마리아가 했던 이 고백을 우리가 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향유라고 하는 것을 깨뜨린 것입니다. 여러분, 향유는 나드라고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나, 나드, 이 향유는 이스라엘에서 나지 않는 저기 인도나 히말라야 쪽에서 수입해온 매우 비싼 향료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것을 향수로 쓰기도 하고 시체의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덮는, 바르는 재료로 쓰기도 했죠. 그렇지만 어, 어, 더 또 놀라운 것은 뭐냐면은 이 향수를 가지고 어, 어떤 종이, 종이 귀하신 그 손님들에게 대할 때 쓰는 이런, 어, 재료로도 쓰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더 보기를 원하는 것은, 여러분, 이 향유옥합을 깨뜨린 이야기가 모든 복음서에 다 나옵니다. 마태, 마가 복음에서는 이 마-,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머리에 부었다라고도 하기도 하고, 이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에서는 발에다가 향유를 뿌렸다, 부었다, 그래서 머리털로 이렇게 씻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습니다. 뭐가 틀린 것이 아니라 그 어, 마태복음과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그 저작한 각자의 저자들이 주목했던 신앙의 배경에 따라서 그것들이 드러났던 것이지 뭐가 틀리고 뭐가 다르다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요한복음 요한에서 요한복음에서 어, 말하고 있는 이 마리아의 행동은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머리털로 향유를 가지고 어, 발을 닦는 풍습은 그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더러 있었습니다. 뭐냐면 종이나 하인들이 머리털로 물이나 기름을 사용해서 주, 주인이 손과 발을 닦았던 풍습들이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리아의 표현이 있습니다. 무엇, 무엇입니까? 주님, 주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로 인해 감사합니다. 그래서 주님, 내가 내가 가진 모든 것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머리털로 주님의 발을 닦으니 하나님, 나의 마음 가운데 존귀와 존경과 감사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라는 것을 고백한 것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을 보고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낭비했다라고 말이죠. 그 얘기가 사 절 오 절에 나옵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여러분 삼백 데나리온, 일 데나리온은 뭐였죠? 그 당시에 노동자의 하루 품삯, 그러니까 삼백이니까 한 삼천만 원 정도 되는 그런 돈이었던, 돈의 가치를 아는 향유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왜 그것을 주지 않느냐라는 거죠. 왜 낭비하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을 했던 자가 누굽니까? 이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에 대해서 육 절에 이렇게 말하죠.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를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 그 말은 뭐냐면은 새번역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가룟 유다가 그는 도둑이어서 돈을 맡아 있었는데 한 번씩 돈에 거, 그, 거기에 든 것, 돈자루에 남아있던 것들을 훔쳐가곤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해타산적이고 자신의 입속만을 챙겨야 되고 어떻게든 이 삼백 데나리온을 팔면 자기를 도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대-, 가룟 유다가 볼 때는 너무나도 터무니없는 그러한 낭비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라고 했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를 보고 마리아의 이 행동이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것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모르겠지만 마리아가 가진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을 바쳤으면은 틀림이 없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것을 받아들이실 때 그것이 낭비가 아니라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비하는 순종이었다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죠? 팔 절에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여기서, 어, 이렇게 말하죠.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그 말은 뭐죠? 이 재정을 아까 가룟 유다가 말했던 그런 합리적인 삼백 데나리온을 팔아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그 깊은 의미는 어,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할, 예수님이 그의 집에 오셨을 때에 재정을 심을, 예수님께서 그의 집에 방문하셨을 때에 향료갑을 깨뜨릴 기회가 항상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십구 절까지지만 오늘 우리가 이까지를 보고 조금 여러분께 진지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낭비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낭비는 뭘까요? 굳이 써도 되지 않는데 쓰는 것. 굳이, 굳이 그 허비하지 않아도 되는데 허비하는 것을 낭비라고 하죠. 여러분, 그 마리아가 이 삼천만 원, 지금으로 따지면 삼천만 원짜리 향수를 주님의 발 앞에 쏟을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자기가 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머리털, 예수님의 발을 머리털로 씻었다라는 것을 보입니다. 여러분, 저는 신앙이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너무나도 많은 우리 신앙의 선배 되신 우리 영적 부모들이신 우리 권사님들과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들의 간증을 듣곤 합니다. 지금은 그런 얘기가 잘 들리지 않습니다만은 우리의 어떤 영적 부모님들이 그 당시에 교회를 짓기 위해서 집을 팔아서 교회를 섬겼던 일들, 또, 어, 제, 제 집을 팔고 차를 팔고 또 어떤 정말로 소중한 것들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했던 일들, 이 많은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들을 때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은 어떻게 생각할 것 같습니까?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죠. 마치 가룟 유다가 그들에게 말했, 그 마리아에게 말했던 것처럼 너무나도 욕먹기 딱 좋은, 욕먹기 지당한, 너무나도 몰상식적이고 합리적이지 않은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신앙생활, 예수님을 사랑한다, 예수님께, 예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서 고백한다라는 것을 누가 봐도 합리적이지 않은 낭비하는 것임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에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하는 행동들을 우리가 하죠. 그리고 또 나는 주님께 너무나도 정상적으로 드려 드려 드렸던 헌신인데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왜 그렇게까지 하냐라고 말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헌금을 많이 해야 된다, 혹은 내가 헌신을 많이 해야 된다, 이런 것을 맹목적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마리아가 왜 이것을 했을까요? 마리아가 왜 향유옥합을 깨뜨렸을까요? 첫 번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 앞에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발 앞에서 그 사랑을 느꼈습니다. 두 번째 뭡니까? 나사로, 자기의 오빠를 살려주셨습니다. 무엇입니까? 생명을 구원해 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으로 인해 느끼는 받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영죽을 몸에서 영죽을 운명에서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하늘 소망을 주셨다는 그 마음의 실제와 느낌으로부터, 그것을 체험함으로부터 우리 안에 자발적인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행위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그 은혜의 감격으로부터 행위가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헌신하기, 구원받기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아니죠. 헌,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기쁨으로부터 헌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거룩한 낭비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찬양 중에 미국 찬양인데 이 찬양의 어느 가사 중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 가사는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하면 내 사랑하는 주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 나의 노래로 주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 아니면 내 생명으로 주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 무엇이든 좋으니 주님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하면 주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마치 마리아가 느꼈던 그 감정처럼 나의 가정과 내 삶과 내 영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내 안에 가득 차서 그런데 주님, 어떻게 하면 주님을 향한 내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라는 마음이 이 헌신의 기본적인 갈망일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향한 헌신을 뭐 사람들은 미쳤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신 나갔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성령을 가득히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을 보고 술 취했다라고 말했다고 말하고 손가락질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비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뭐냐면 우리의 헌신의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해서 간직했다. 다시 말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임을, 그때는 내가 뭣도 모르고 주님께 헌신했지만 돌이켜보면 아, 주님께서 이것을 위해서 나에게 이걸 하게 하셨구나, 이것을 위해서 나에게 이 헌신을 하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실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헌신에 대한 감동이 오시는 분이 있다면 저 그 주저하지 않고 주님께 드리십시오. 심으십시오. 영혼들의, 여러분, 영혼들을 향한 갈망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저는 우리 청년교회와 우리 큰숲교회 영혼들을 만날 때마다 항상 갖고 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 내가 예수님께 대하는 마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영혼들을 만나기 원합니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도전하고 싶습니다. 주님께 헌신하는 기쁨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드리면 드릴수록 기뻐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요즘에 음향공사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많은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 어, 교회 가운데 재정과 여러 가지 마음을 모을 만한 필요의 때가 있을 때가 있고 그렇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항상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않는다라고 했던 것처럼 예수님 우리 마음속에 항상 계시지만 우리의 재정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헌신을 모을 때가 있고 모으지 않아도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기도해 보시고, 어, 이 그 음향 장비를 구입하면서 우리 가운데 있는 예배와 성전에, 어, 새로운 돌파를, 어, 가져오게 하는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좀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더 나아가서 기본적인 우리의 마음 깊은 곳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내가 헌신을 해서 주님 나에게 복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에게 구원과 은혜를 주셨기에 감사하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드립니다라는 이 마리아의 마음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헌신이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의 마음이 기쁠 때 우리 마음도 기쁠 그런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 주님, 내가 주님께 헌신한다라고 말하기 전에 먼저 주님께 고백하기 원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예수님, 내 온 마음 다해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예수님을 사랑하고 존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내 마음 가운데 있는 향유옥합, 그것이 어떤 형태이든 어떤 고백이든 어떤 마음이든 간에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감동을 주님께 쏟아내고 헌신하게 원하오니 하나님, 예배하는 자에게는 예배로, 기도하는 자에게는 기도로, 헌신과 봉사를 하는 자에게는 봉사로, 재정이 심는 자에게 심는 것으로, 하나님 그것이 어떤 것이 되었든 간에 하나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 섬겨야 될 때를 알고 그 섬기는 것을 기뻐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